구주대망 2022년 3월 첫째 주 교회 소식 알려드립니다. 하나님 나라를 꿈꾸고 다음 세대를 세우는 진영중앙교회에 처음 오신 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새가족부 섬김이의 안내를 받고 등록하셔서 행복한 신앙생활의 첫걸음을 내디디시길 축복합니다. 등록은 2층 로비 새가족 등록처에서 받습니다. 전교인 성경 백독 달리기 대회가 진행 중입니다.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일에 열심을 내주시기 바랍니다. 김종일 집사님, 김양우 집사님 성경 일독 하셨습니다. 허숙자 권사님 성경 2독 하셨습니다. 오늘 소그룹 리더 모임은 휴강합니다. 오늘 2부 예배 후 유치부 예배 공간 확보를 위한 임시 재직회 있습니다. 중요 사항이니 재직들은 반드시 참석하시기 바랍니다. 동절기로 인해 변경됐던 예배 시간을 원래대로 시행합니다. 3월 13일 주일부터 변경합니다. 주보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대부흥 전도주일 안내입니다. 금일 오후 3시에 전도주일을 위한 준비위원회가 새가족위원회 주최로 열립니다. 구 새가족실에서 모입니다. 다음 주일은 대부흥 전도주일 선포식을 합니다. 대부흥 전도주일을 위해 집중적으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미영 권사님의 모친상입니다. 주 안에서 위로해 주시기 바랍니다. 금일 오후 3시 30분에 교회에서 출발합니다.